반갑습니다. 금일 리플코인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어, 제가 지금 목감기 걸려가지고 목소리가 좀 낮아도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선 채널 안에서 제가 브리핑을 해드렸던 게 엔딩으로 나왔을 가능성이 보인다라고 이야기를 해드렸죠. 어, 오파의 저점이 나오고 결국에 채널 상단의 돌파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retest까지 하고 반등이 다시 오고 있는 상황인데 어, 엔딩 치고는 그렇게 반등의 힘이 마음에 들지는 않습니다. 사실 마음에 들지는 않고 지금은 저도 선물도 무포지션의 상태입니다. 네, 선물도 무포지션의 상태고 지금 구간은 리플은 어, 다섯 개 덩어리는 다 보이거든요. 얘가 육일팔을 안 깬 코인이었죠. 유일하게 올라온 파동에 육일팔을 안 깬 코인이다. 그리고 나서 지금 진행되는 구간을 제가 더블유엑스와이로 이렇게 카운팅을 했죠. 그래서 바로 볼 수 있던 관점이 삼각수렴의 관점과 플랫의 관점이었는데, 수렴의 관점은 A 파동의 저점을 이탈했기에 폐기를 시킨 상태입니다. 그래서 플랫이 진행되고 있다라고 보고 있고, 일단은 저희가 기다리던 자리 중 하나죠. 영 점 오 되돌림까지의 되돌림을 줬고 여기서부터 반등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사실 여기서 바로 올라갈 거라는 생각을 안 하고 있어요, 저는. 네, 이게 바로 이렇게 막 쭉쭉쭉 올라간다는 생각은 안 하고 있고, 제가 보고 있는 W 파동의 기간을 보면 한 칠십구 일에서 팔십 일 정도가 나옵니다. 이거를 그대로 갖다 대본다면 아직은 조금 기간을 많이 사용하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여기서 바로 올라갈 수 있는 것보단 그래도 구월 안에, 구월까지는 좀 시간을 쓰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에 다섯 개의 덩어리가 다 보이긴 합니다. 하나의 에이비씨가 나왔다. 그리고 이게 A 파동의 마무리가 되었다. 이것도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하는 게 네 시간 봉으로 봤을 때 다섯 덩어리가 실질적으로 다 보입니다. 네, 실질적으로 다 보이는 상황이고, 여기서 하나의 A 파동이 끝나고 지금 올라가는 게 B 파동의 반등일지 아니면 이 일, 이, 삼, 사, 오가 아직 덜 나온 걸 수도 있습니다. 네, 추가적인 하락을 보고 있고, 이게 만약에 B 파동의 반등이라면 이사 추세선을 깨는 무빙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해요. 이 추세선을 깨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못해도 삼팔이 영 점 오까지는 반등이 나오겠죠. 한 사천백 원에서 사천이백 원까지 반등은 나올 겁니다. 근데 문제는 이게 임펄스가 다 안 나왔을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열어두는 게 항상 분할로 진입을 하자. 개인적으로 여기까지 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합니다. 리플도 육일팔 자리를 건드리고 올라간다 한들 여기를 올 가능성이 높아요. 예, 굉장히 중요한 지지 자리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여기가 삼천오백 원 정도가 될 것 같아요. 삼천오백 원을 좀 깊숙이 빼면 좀 리플도 위험한 상황이 나올 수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은 비트랑 이더가 굉장히 중요한 시기이고, 음, 비트코인의 추후 움직임은 제가 항상 채널 안에서 브리핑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추후에 브리핑은 계속해서 채널 안에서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